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목공 처음 스타트 무엇부터 시작하느냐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퀄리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볍게 치는 공사와 진심으로 친다라고 그러면 좀 그렇고 모든 분들이 다 진심이에요. 그런데 기준을 잡고 하느냐, 기준을 잡지 않고 그냥 하느냐. 기준을 잡지 않고 그냥 하는 게 나쁜 공사는 아닙니다. 가성비 있게 할 때는 기준 잡지 않고 그냥 붙여 나가면 되니까. 그런데 어느 정도 좀 디테일이 필요하고 아무래도 좀 전체적으로 공사가 공용 부분에서만큼 좀 힘을 주는 개념이 들어갈 때, 이럴 때는 오야먹이라고 하는 거를 딱 때려 놓거든요. 뭐 허리춤에 때리기도 하고 바닥에다 때리기도 하고. 근데 오늘은 지금 바닥에다가 지금 때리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내가 아는 만큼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 목공팀 잘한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리고 괜히 쓸데없이 뭐 내가 인테리어 하는데 뭐 저거까지 알아야 돼 이런 개념이 아니고, 내가 알면 선택을 하거나 선택 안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서 짧지만 영상을 좀 올려보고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저 오야먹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보이시죠? 바닥에다가 레이저를 좀 띄워놓은 거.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저기 우리 팀장님들이 자, 여기 바닥에 레이저 띄워놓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이 둔박사 봤다니까.
이렇게 지금 자지를 하시면서 이렇게 레이저 띄워놓으신 거 보이시죠?
아니 근데 어차피
그래가지고 레이저가 아주 현장에서 많이 쓰여요. 레이저 없으면 어떻게 했을 건. 자, 여기 보시면 레이저가 설치가 돼 있죠. 네, 그리고 이쪽이 넘어가도 레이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오간에 잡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수직 수평, 그러니까 어떤 평행 이런 개념을 전체적으로 지금 잡는 개념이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띄워져 있죠. 그래서 요거를 잡고 목공을 들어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아주 뭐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묘한 디테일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여기도 좀 보시면은 팀이 이렇게 좀 재고 계시죠.
1452. 52.
그래서 이쪽 벽과 저쪽 벽 네, 이쪽 벽과 저쪽 벽을 맞추는 겁니다. 저쪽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수직을 맞춰가지고 가구가 들어갈 때, 그리고 여기에 타일이 붙을 때 기준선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오야먹을 딱 때려놓고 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오야먹을 때려놓고 나면은 이왕 하는 거 아주 예쁘게 정확하게 맞춰서 들어가는 그런 디테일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1495.
그래서 그냥 싸게 싸게 하지. 그러면은 굳이 이거 안 하고 그냥 척척척 붙이고 나가라고 그러면 돼요. 네. 근데 보통 이제 여기가 대면형 주방 세팅이 되고, 그래도 이제 직각 맞추고 막 이제 이래야 될 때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행위들이 수반이 되어야 깔끔한 디테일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저기, 그러니까 이 벽, 제가 서 있는 여기에서 저쪽까지, 예, 저쪽까지 똑같이 맞춰놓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다가 목공팀에서 먹줄을 탁 튀겨요. 그럼 그거 기준으로 우리 타일팀도 작업하시고 가구팀도 작업하시고 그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장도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네, 요것도 정확하게 수평 수직 다 맞춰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잡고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물론 이제 목공 비용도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예, 아무래도 이왕 하는 거 그렇게 맞추는 게 좋다. 그리고 이게 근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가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장비도 한번 볼까요? 네. 밀워키 많이 쓰시고요. 공구함이 밀워키가 튼튼해요. 네. 그리고 요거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거 이렇게. 네. 그래서 이건 일반인들이 전혀 쓸 필요가 없는, 그래서 출시가 늦어진 것 같아요. 이게 해외에서는 이미 나왔는데. 그리고 요거 큰 거 대용량 40V짜리. 요거는 이제 절단기, 예, 전용이고요. 요즘에는 전기를 물려가지고 사용하는 네, 영상 돌려서. 전기를 물려서 사용하는 제품들이 많이 현장에서 없어졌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전기가 있어야 또 쓸 수 있고, 그리고 가다가 이렇게 잘 걸려요. 예. 그래가지고 좀 다치기도 하고 문제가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있어서는 거의 장비빨이죠, 요즘엔. 장비빨로 요즘엔 밀고 나간다. 네, 그런 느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짧은 영상이지만 저렇게 오야먹을 띄워놔야 공사의 전체적인 기준이 잡혀요. 그리고 오야먹이 딱 띄어져 있으면은 그 다음 팀이 와서 한번 쓱 보면, 아, 이게 목수가 잡아놓은 거구나. 그럼 이렇게 맞추면 되겠구나 하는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디테일을 원한다. 그랬을 때는 저 오야먹 작업도 요청을 하시면 되고, 아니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고, 그냥 덧방덧방 그냥 척척척 붙이면서 나가자. 그랬을 때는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하이엔드로 이렇게 한 발씩 나간다라는 거, 모든 뭐 제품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왕 하는 거 조금 더 신경 써서, 이왕 하는 거 조금 더 신경 써서 어떤 이런 행위가 집을 예쁘게 만드는데 크게 이제 영향을 좀 끼치는 것 같고, 제가 현장에서 뭐 스위치도 소개해드리고 손잡이도 소개해드리고 어떤 이런 디테일에 대해서 자꾸 소개시켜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는 어떤 집안, 환경, 이런 분위기, 어떤 기본적인 것들을 쭉 개선시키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용을 좀 보시면서, 아, 이렇게 들어가면 좋겠다, 우리 집은, 아, 이렇게까지는 필요가 없다. 요거를 판단해 보실 수 있는 기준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예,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저렇게 잡고 들어가면 제대로 벽이라든지 이런 것도 치고 들어가겠다는 거고, 그리고 저거 굳이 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하겠다 그러면은 뭐 좀 금액은 조금 저렴하게 그냥 편하게 가는 느낌이다. 그거를 분리해가지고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